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해 주세요. 차렷 인사.
네, 안녕하세요. 유령을 연출한 이해영입니다. 예, 이렇게 귀한 주말 오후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시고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찍으면서 배우분들 정말 너무 훌륭한 배우들을 모시게 되어서 배우들이 갖고 있는 매력과 연기력을 영화 안에 정말 잘 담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저희가 이 영화를 스파이 액션이라는 장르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이 영화 그래서 하나의 장르로 이야기하면 뭘까라고 만약에 묻는다면 배우들의 이 자체가 배우라는 게 결국 장르 아닐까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배우들에 대한 자랑스러운 마음을 너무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배우들 칭찬 많이 해주시고요. 두고두고 배우들 기억해 주시면 정말 보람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카이토 역할을 연기한 배우 박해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귀중한 시간에 토요일의 오후를 저희에게 내주시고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한테 이 영화는 유령이라는 영화는 굉장히 뜻깊은 영화입니다. 사실 시작부터 굉장히 두려웠었고 이게 가능할까 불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와중에 감독님 그리고 이 배우들을 만나면서 이게 불가능이 현실이 되는 신기한 경험을 많이 하게 해준 작품입니다. 극장이라는 곳이 그런 것 같아요. 가끔 이렇게 일상 속에 살면서 좀 지치고 힘들 때 극장에 와서 누구도 방해받지 않고 영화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참 일상 속에서 저희가 많이 잊어버렸던 그런 시대가 왔었는데 이 유령이란 영화는 참 극장에서 볼 만큼 아름다운 낭만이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만큼 감독님께서 또 많은 배우들께서 공을 많이 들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봐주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주변 분들에게 얘기 많이 해주실 수 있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리코 역을 맡은 박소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영 맞죠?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저도 이렇게 점점 사실 저번 주에 무대 인사를 할 때는 너무나 신나고 활기차게 저희가 무대 인사를 했다면 이게 점점 마음이 되게 굳게 쌓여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만나는데 조금 울컥하기도 하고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잘 표현을 해드리고 내가 어떻게 표현을 잘 해드려야 될까에 대한 고민이 되면서 점점 진지해져 가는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저도 그렇고 옆에서 이렇게 오라버니가 하시는 말씀 들을 때마다도 계속 마음이 좀 뭉클한데 제가 찍으면서도 너무나 행복했었고 너무나 좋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많이 만난 거에 있어서 지금까지도 감사하면서 살고 있는데 이렇게 2023년에 유령이란 영화가 개봉을 하게 돼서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저의 모습으로 저의 목소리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네. <laughs> 이상해. 왜 그러지? 아니, 이게 아까부터 제가 여기를
감독님이 시작하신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점점 오면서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무대 인사하면서도 같이 버스를 타고 저희가 이동을 해요. 근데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진짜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게 되고, 그래서 제가 앞으로 배우 박소담으로서 살아가면서도 그리고 사람 박소담으로서 살아가면서도 내가 참 감사한 사람들을 만났구나를 요즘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을 만난 덕분에 제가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가까이서 이 시기에 만날 수 있는 거고. <laughs> 네, 여러분 항상 몸도 마음도 건강하시고요. 지금 찍으시는 사진과 영상들 널리 퍼뜨려주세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우는 건 빼고요. 너무 많이 울었어요. <laughs> 네, 여러분 항상 몸도 마음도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받은 이 좋은 에너지들 열심히 오래오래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이 엄숙한 분위기 속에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방금 보신 영화에서 청계장 역을 연기했던 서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못생겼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 들어올 때부터 저 사람은 누군가 하고 이렇게 계속 쳐다보시는 눈빛들이 <laughs> 네, 제가 살을 좀 많이 빼는 바람에 24kg 정도 이 작품에서 찌웠다가 다시 감량했습니다. 살을 어떻게 빼는지 궁금하세요? 계속 궁금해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이렇게 울컥하는 만큼 정말 코로나 시기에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염려 속에서 촬영을 했는데 어느덧 이렇게 여러분 만나 뵙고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꼭 응원의 댓글과 힘찬 화이팅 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차경의 이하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런 귀한 토요일 오후에 유령을 선택해 주시고 또 자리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유리코가 눈물을 보인 거는요. 사실 작년에 많이들 아시겠지만 작년에 친구가 큰 수술을 받았었어요. 근데 저희가 유령 영화를 촬영할 때는 몸이 조금 컨디션이 안 좋은데 왜 안 좋은지 모르는 상태에서 저희가 같이 영화를 찍었었어야만 했기 때문에 계속 본인도 조금 내가 왜 이러지 하면서 이렇게 찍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걸 잘 모르고 있다가 그래서 저희에게도 좀 미안한 마음이 굉장히 있었고 또 본인도 아, 그래서 그랬구나. 나중에는 안도했지만 그때는 굉장히 좀 힘든 상황에서 또 유령을 했었지만 영화에서는 전혀 티가 나지 않았죠? 네, 연기할 때는 정말 네, 정말로 열과 성을 다해서 몸을 불살라서 액션을 하고 진짜 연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후배지만 동생, 사랑하는 동생이지만 정말 배울 게 많고 진짜 연기에 대한 그 마음의 태도가 <laughs> 저렇게 진심일 수 있구나 항상 감동하는 친구예요. 아무튼 그 준지모의 말 중에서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이 되는 말이 있는데요. 새한연후 지송 백지후조라는 말 혹시 보셨어요? 기억나세요? 네, 그 말이 아주 세찬 겨울을 지난 뒤에야 잣나무와 소나무가 푸르름을 안다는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실제로 안중근 의사께서 옥중에서도 하셨던 말이라고 하는데 그 말이 참 많이 생각이 났어요. 저희가 살면서 이런저런 일 있고 또 지금도 거친 바람이 부는 겨울을 지나셨을 수도 있고 지금 지나고 계실 수도 있는데 우리 모두 힘내서 푸르른 잣나무와 소나무처럼 언제나 승리합시다. 그리고 또 우리 소담 배우가 건강하게 돌아서 너무도 반갑고 네, 큰 박수 좀 부탁드려요. <laughs> 네, 여러분들 23년에는 푸르른 소나무와 잣나무처럼 화이팅 하십시오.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준비한 유령 굿즈 상품이 있는데요. 시간 관계상 딱 5분께만 감독님과 배우분이 직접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찍으세요, 여러분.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네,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